이번에는 교체 안 시켜 줬어. 뭐지? 오 나도 역시 양이지. 너의 블로킹을 믿고 있었다고. 반갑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24시즌이 끝나고 25시즌 스프링캠프에 참가를 했습니다 근데 이게 캠프 참가하기 전 겨울 때부터 변화가 생겼어요 그건 바로 홍드로가 사이드암으로 투구폼을 교체했어요 전시즌 때 콜업되고 나서 많이 맞았는데 그걸 보완해보자고 투수코치가 투수 교체를 적극 추천해줬어요 그래서 지금 사이드투수가 됐습니다 메이저에서 사이드투수가 살아남기 힘든데 공드어는 살아남아 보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클릭 부탁드리면서 바로 가보겠습니다 가자 렛츠 투잇 오 스프링케이프 첫경기 중간게트로 올라왔어요 가보자 가보자 첫구 야 안잡아줘? 첫판부터 장난질이야? 오케이 내가 겨울동안 혹독하게 연습했다 섭디다 역시 사이드암의 꽃은 싱커죠 업슛 오케이 일 i l 일 o 플라 l 나이스 캐치 i 우 홍창기 홍창기 트윈스에는 홍창기가 있습니다 창기 트윈스 홍창기 a n g i Twins in Hongchangi. I see that. c h a 여기 맞아? 삼주다. 양이지의 선택은 항상 옳습니다. 믿으세요. 어, 오늘은 1이닝만 던지고 교체합니다. 몸풀기 전화 좋았어요. 무실점. 이번 경기도 중간 게트로 올라왔습니다. 볼티모어. 서클 체인저. 오케이. 업슛. 삼주다. 와우. 깜짝깜짝 놀라지. 공 장난 아니거든. 거의 김병현급 업슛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업슛. 투스라이. 사이드암으로 잘 바꾼 것 같은데. 3주다 애초에 사이드에 재능이 있었나봐 투구 폼 봐봐 시원시원하잖아 숏숏 나이스 캐치 들어갑시다 왔어요 이제 선발입니다 어? That's 초구부터 번트를 해? <laughs> 업슛 3주다, <웃음> 3주다. <웃음> 오케이 방마이 나왔죠 레프트 플라이 아웃 뭔가 안정감이 있는데? 삼지다. 범쇼 잘합니다. 여기는 아직 스프링 캠프니까 마음 편하게 던지세요. 오케이. 나이스 캐치. 안냐? 응안 가. 이것도 잡죠. 오 달리기 빨라. 달리기 빨라. 나이스 캐치. 이회도 삼자범퇴. 옵션 삼지다 팟 이거 서커인 행접이야 이거 각 나왔어 아 이게 살짝 빗나가네아 이거 텍사스 안타냐 와우 여전히 이런 한타는 많이 나온다 병살 병살 아우제 달리기 빠르네 괜찮아요 괜찮아 아직 스프링캠프야 베스타 체 11점 별거 없습니다. 아, 스프링캠프니까 3회만 던지고 내려오네요. 오늘은 선발 경기 워싱턴이라 합니다. 아, 나 진짜 또안 잡아준다. 자이스 플라이 아웃! 이번에는 라이트 플라이 아웃 아 드디어 왔네요 김도영이 스프링 캠프에 참가를 했습니다 올라올 줄 알았어 오 어, 센터 플라이 아웃으로 공수교대 오 어, 가나요 센터 감정 뒤로 도망가지 않습니다 아 이것도 설마 아, 아 이런 한타 좀 작작 나와라 기분 나빠 선주다 바깥쪽으로 흘러빠지는 슬라이더 칠 수가 없습니다 아또 설마 아나 아, 진짜 아 짜증나 아 텍사스 안타 텍사스 안타 그리고 바로 스리런 최악이다 오케이, 들어가자, 얘들아가 c 들어가세요 잡고. 그렇죠. 그렇죠. 송구도 좋아요. 또 나왔습니다. 김도영 투 스트라이크 업슛! 와 t 와이와이 내가 잡아줄게. 경기 끝! 이렇게 저는 또다시 교체가 됩니다. 스프링 캠프는 3이닝만 던지게 하는 것 같아요. 상대는 템파베이. 1이닝 후딱 던지고 들어가자. 비도 오는데. 오케이. 3주다! 캬! 이건 이건 돌아갔다. 그렇지 그렇지. 옵죠 진아다자 들어가자. 너무 빨리 끝냈나? 자 선발로 다시 등판했습니다. 방어율이 조금 높아졌네요. 아까 쓰리런 맞아가지고 괜찮아 괜찮아. 스프링캠프니까 많 편히 해. 상대 팀은 미네소타. 그렇 나이스캐처. 2번 타자. 여기에 아까 봤죠. 홍창기 선수가 있는 걸 아까 봤습니다. 하지만 한 명이 더 있어요. 1회는 3자범 퇴로카 갑니다. 어디로 벤치로 3주당 카 벤치 들어가는 모습이 아주 화가 나 있네요. 어우, 창기 트윈스 오, 타율 3화 2분 1리. 여기서도 야구 잘하네. 음. 아, <laughs> 삽니다! <laughs> 인코스 빡 들어오는 슬라이더. 오참지, 나가타도박망이 나와. 여기서 팍 던지니까. 오! 슬라이더가 예술입니다. 아이고, 안타냐! 까비, 까비. 여기 이제 등장했네요. 두 번째 선수는 박병호. 오! 야! 안타 바로 쳐. 어, 대단한데? 역시 이것이 박병호인가? 안되겠습니다 필살기 n s 니다 업슛. h e 다 업슛. 나이스. 이번에는 교 e 안 시켜줬어. i 지오 나도 역시 양이지 너의 블로킹을 믿고 있었다고 창기씨 미안해 이번에도 삼진일것같아또 간다 드이스 플라이, 아웃. 원 스트라이크. 빠르게 투 스트라이크. 너도 이거로 가버려. 업슛! 너무 높게 올라갔다. 업슛! 삽니다! 들어가세요. 이게 내 필살기야. 이제 교체해주네요. 잘 막았어요. 트윈스 상대로. 아니, 감독, 이거 말이 돼? 나 지금 이연속 선발이야. 야, 뭐 하자는 거야 지금? 와너 어이가 없네. 감독이 저를 폭사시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해요? 원스로이 떼칸 네 잡고 오케이 거의 어, 이거 잘 먹혀 바깥쪽으로 흘러나갑니다 풍망이가 안 나오네요 시진커 삽니다 들어갑시다 원스로이 삽니다 이것이 바로 업슛 삽니다. 야, 잘 먹힌다. 바꾸기 잘했다. 싱커! 베이스 터치하면서 2회 3자 번태. 렙트, 렙트! 빨리, 빨리, 빨리! 나이스, 개치. 또텍사스한타 나올까봐 많이 불안합니다. 원. 투. 3주다! K-머신 홈드로 이럴 때 가끔씩 싱커 떨궈주면 애들이 좋아 죽는단 말이야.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이렇게 저는 깔끔하게 무실점으로 4회까지 맞고 조치해됩니다 나이스 투수 스프링 캠프를 마무리했습니다 사이드 암으로 바꾸고 나서 첫 영상인데 만족스럽습니다 던지는 폼도 시원시원한 느낌도 나고 무엇보다 안타 맞을 확률은 조금 줄은 것 같아요 하지만 텍사스 안타는 여전히 많이 나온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